안녕. 어, 오늘 너무 얼굴이 부었다. 오늘은 어차피 집에만 있으니까 화장은 안 할 거고요. 여러분들께서 제가 화장 안 한 모습을 좋아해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기분이 꽤 좋았어요. <laughs> 꽤는 아니고 댓글 보고 너무 좋았어요. 감사합니다. 제가 피부가 약간 나가지도 않는데 너무 뒤집어져요. 이거 왜 그러는 걸까요? 늦게 자서 그런가? 예뻐. 여기도 뭐가 났고 여기도 뭐가 났어. 제가 어, 어떻게 하루를 보내는지 궁금해하신 분들도 계셨고 한 이틀 정도 너무 나태해졌어요. 음, 며칠 정도는 잘 하다가 갑자기 너무 나태해져서 아, 이대로는 안 되겠다 싶어서 영상이라도 찍으면은 그래도 나의 나태함이 조금이나마 나아지지 않을까 싶어서 제가 공부하는 것들을 한번 영상으로 보여드리려고 해요. 보여드리는 거니까 이제 전처럼 다시 정신을 차리고 하지 않을까라는 기대로 해봅니다. 제가 벌써 고삼이에요, 고삼. 너무 안 믿겨. 저를 오래전부터 봐준 분이 계신다면 정말 놀랍지 않을까요? 난 놀라워. 지금 시장, 시장, 지금 시간은 한 아홉 시 이십 분 정도 됐어요. 방학에도 여덟 시에 일어납니다. 학교를 다닐 때는 여섯 시 반에서 사십 분 사이에 일어났는데 방학에는 여덟 시에 일어나요. 그래서 하루의 시작은 아홉 시쯤부터 하는데 오늘 좀 빈동됐어요. 오늘 되게 일찍 일어나긴 했는데 진짜 화장을 조금 할까 고민했는데 아, 너무 귀찮더라고요. 이 얼굴로 오늘 영상이 종일 예정될 예정이니까 예쁘게 봐주세요. 이렇게 하고요. 원래 제가 공부할 때는 핀 여기 이렇게 탁탁 꽂고 하는데 그것까지는 안 해볼게요. 이제 한번 공부를 하러 가봅시다.
공부를 시작하기 앞서 제 책상을 아주 간단하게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제 책상은 이렇게 화이트 톤이고요. 여기에는 이거 원래 독서대거든요. 노트북 거치대로 더 활용을 잘 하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이거는 당근 주스인데 아직 안 먹었고, 이거는 스톱워치고, 그리고 이거는 홍삼 스틱이에요. 먹으라고 해가지고 오는 있는데 공부하다가 집중 안 될 때 그럴 때 하나씩 꺼내갖고 먹고요. 그리고 이거는 구분을 해놓은 건데요. 여기 앞에는 좀 조그만해서 바로바로 꺼내야 되는 것들, 지우개나 아니면 빗이라든지 포스트잇이라든지 이런 스테이플러 이런 걸 넣어놨고요. 그다음 여기는 제가 자주 쓰는 형광펜들, 이런 거, 뭐 다이소에서 산 거, 이런 스타빌로 형광펜, 여기 뒷부분에는 이런 노크식 펜들이 엄청 많이 있어요. 이런 게 있고 맨 뒤에는 리필이라든지 이런 큰 것들, 유성매직, 사인펜, 컴싸, 이런 길쭉이 펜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제가 자주 쓰는 것들만 놔뒀는데요. 여기서부터 이쪽까지는 다이어리라든지 플래너, 수첩 아니면은 그냥 제가 끄적이는 것들, 그런 것들이 있고, 이거는 제가 읽는 책들, 그리고 이거는 영어 단어, 그리고 이거는 필기 노트들. 저는 이런 노트들이 되게 많아요. 그리고 이거는 문제집들이고요. 이것도 문제집, 이것도 문제집입니다. 저는 공부할 때 항상 물이 필요해서 물을 놔두고, 그리고 이거는 제모를 바나나랑 물티슈랑 이어플러그가 있습니다. 소음이 진짜 예민해서 항상 이런 걸 사용을 해요.
저번에 올린 시험기간 브이로그 영상 기억나시나요? 제가 그때는 제가 플래너를 사용하지 않는 이유는 하루의 계획을 막 세워놓고 제대로 지키지 못해서 제가 할 일만 그냥 바로바로 보고 하려고 수첩을 사용한다고 했잖아요. 요즘에는 다시 반 정도 쓰다 남은 플래너를 쓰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플래너를 쓰는 방법을 그냥 짧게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저희가 사용하는 플래너는 모트모트 텐미니 플래너고요. 협찬이라든지 광고 그런 거 절대 아니고요. 제 돈 주고 사이트에서 산 겁니다. 일단은 여기에다가 오늘의 날짜를 적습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일 년 일월 십육일이에요. 이렇게 적고요. 그리고 제가 여기 디데이를 적는 칸에 적는 디데이가 있는데, 여기 적는 디데이는 제가 고삼이 되기까지 남은 기간을 적습니다. 지금으로부터 사십사 일이 남았어요. 그리고 여기 코멘트 부분에는 저는 약간 명언이라든지 아니면 저에게 해주고 싶은 말을 적는데요. 음, 뭘 적어볼까요? 일단 코멘트 부분을 생각을 하려고 하면은 너무 시간이 길어지니까 일단 할 일들부터 적어보도록 할게요. 일단 저는 맨 처음에는 항상 영어를 적습니다. 글씨체가 그렇게 예쁜 편이 아니라서 나름 예쁘게 써보려고 노력을 할게요.
네, 좀 나름 잘 썼나요?
아, 모르겠다. 그냥 쓰자. 제가 요즘 너무 나태하게 하루하루를 보냈어요. 이유도 없이 그냥 나태해지더라고요. 뭔가 약간 진짜 이유도 없이. 아, 진짜 이대로는 안 되겠다. 저는 왜 복습하다라고 써있을까요? 복습하기라고. 알 수 없는 사람이에요. 아, 그리고 이 화이트 얼마인 것 같아요? 이거 천 원이에요. 엄청 싸죠? 저는 화이트를 되게 많이 쓰는데 좋더라고, 천 원밖에 안 해서.
오늘 공부가 자극이 될까? 잘 모르겠네. 오늘은 사문을 하자. 탐구 과목은 하루에 두 개씩 하고 있어요. 탐구 과목은 개념을 잡고 가냐 안 잡고 가냐 그거가 정말 영향이 크더라고요. 그래서 요즘에는 그러니까 개념 위주로 다 하고 있어요. 문제 푸는 거는 지금 하는 게 아니에요. 제가 이때 계획을 다 세워놨는데 계획을 지키지 않았어요. 약간 현타. 어, 보시다시피 강의 들으면은 다 복습하기로 끝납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공부를 제외하고 유튜브라든지 아니면 제가 사적으로 해결해야 될 일들에 대해서 적는데요. 오늘은 이 브이로그를 컷 편집하는 걸로. 일단 계획은 저는 무리하게 세우지 않을게요. 이제 저는 영어 단어를 외우도록 하겠습니다. 그 이후로부터는 쭉 타임랩스로 나올 거예요. 그 점을 참고해 주시고요. 계획을 다 지키는 건 참 대단한 일이에요. 제가 영어 단어를 어떻게 외우는지에 대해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전에 막 공부하는 거 어떻게 하냐고 알려주려고 하시는 분들이 계셨어서 그냥 이런 노트에다가 하는데요. 지금까지 외운 단어들입니다. 단어 책은 이거를 사용을 하고 있고, 영어 단어는 직접 보고 자신한테 맞는 거 그냥 아무거나, 그러니까 아무거나는 아니겠지만 물론 자신에게 맞는 거 직접 서점에 가서 보시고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저는 하루에 두 세트씩 육십 개씩 외우고 있고요. 네, 한 이틀 정도 안 외웠던 것 같은데 오늘은 이제 십구 일차를 해야 됩니다. 이 영어 단어 외우는 방법은 많은 분들께서 아시는 방법이긴 한데요. 일단 노트를 두 번 접어요. 이렇게 펼쳐 뽀로로 사인펜으로 이렇게 적어요. 데이를 적고 오늘이 며칠인지는 이쪽에다 적습니다. 그리고 S, F 이렇게 적는데요. 이거는 시작 시간을 나타내고 F는 끝나는 시간을 적어요. 그리고 지금은 아홉 시 삼십삼 분이죠. 그리고 타이머를 맞춰놓고 하는데요. 제가 어떻게 외우는지 약간 자세한 설명 같은 것들은 자막으로 설명을 하거나 아니면 제가 단어를 다 외우고 난 다음에 영상에서 말씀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이제 타임랩스로 돌아가 봅시다.
응. 아니, 얌전하게 공부만 하려고 했는데 배가 너무 아파서 병원 좀 갔다 오려고 지금 나왔어요. 안녕하세요. 저는 병원을 갔다 왔는데요. 제가 이렇게 나갈 일이 또 언제가 있겠습니까? 병원이라도 가니까 밖에 나가고 그러는 거지. 좀 머리가 아파서 산책 좀 하다가 다시 들어가서 공부를 할 거예요. 근데 진짜 춥네요. 지금 한 아침 열 시 반 정도 됐는데 추워요. 이 구름이 상당히 예쁘지 않나요? 추운데 예쁘다. 택배가 왔다고 그러더라고요. 예쁜 하늘 한번 보여줄게요. 지금 사실 손이 깨질 것 같거든요? 너무 손이 시려. 근데 하늘이 너무 예뻐서 찍고 싶었어요. 택배가 뭐가 왔을까? 궁금하다. 정말 지금 궁금한 그거예요. 전 다시 집에 가서 카메라를 켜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제가 병원을 갔다가 어, 점심까지 먹고 이렇게 왔는데요. 저는 정신을 차리고 다시 공부를 해보려고 합니다. 지금 시간은 두 시 사십 분이에요. 점심 먹고 편집까지 하다 보니까 벌써 시간이 이렇게 지났어요. 지금은 제가 사문을 들을 건데요. 제가 필기를 어떻게 하는지 보여드릴게요. 아직 사문은 많이 듣진 않았는데 먼저 타이틀을 이렇게 적고 이렇게 일단 쫙 필기를 한 다음에 단원에 키워드는 이렇게 민트색으로 적고 그 단원에서 키워드 속에 설명 중에서 중요한 것들은 이렇게 노란색으로 형광펜을 칠하거나 파란색 볼펜으로 이렇게 라인을 쳐줍니다. 이런 식으로 저는 필기를 하고요. 그래서 이제 다시 타임랩스로 가봅시다.
여러분, 제가 중간에 이렇게 타임랩스가 끊겨서 많이 당황하셨죠? 약간 조금 주저리주저리 이야기를 해보자면은 제가 공부를 할 때는 핸드폰을 아예 꺼놓고 공부를 해요. 근데 오늘은 타임랩스를 찍기 위해서 핸드폰을 켜놨는데 자꾸 이거가 제대로 나오고 있는지 아니 초점을 잘못 잡혔는지 빛 반사가 있는 게 아닌지 자꾸 확인을 하게 돼서 집중을 못 하겠더라고요. 그러다가 또 한 번 핸드폰 하기 시작하면 또 계속 하게 돼서 너무 심각성을 느꼈어요. 이대로 진짜 안 되겠다. 일단 오늘 할 일은 해야 되겠다 싶어서 아예 지금까지 <laughs> 핸드폰을 끄고 공부를 했거든요. 지금까지 사탐이랑 수학을 하고 왔고요. 공부 브이로그가 반응이 좋다면은 그래도 제가 타임랩스를 어떻게 찍어야 될지 앞으로 더 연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이 영상을 편집을 하고 잘 거예요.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하고요. 코멘트들 많이 달아주시면 제가 정말 운이 좋기 때문에 많이 달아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이건 제 방의 감성 포인트라서 좀 찍어볼게요. 이거는 제가 직접 인테리어한 조명이고요. 그리고 저는 이렇게 머리맡에 항상 이런 에세이 같은 책을 놔요. 그래서 잠이 안 올 때나 잠이 안 오는데 핸드폰을 하기 싫어. 그럴 때 봅니다. 저는 요 정도 읽었어요. 저는 이런 에세이 책을 되게 좋아해요. 생각날 때마다 그냥 읽고 있고요. 이건 제 베개. 이제 진짜 잘게요. 안녕.
여러분 다들 잘 자요. 안녕.